본 영상에서 사용된 카드 스폰들은 대원미디어의 제품 지원을 받아 촬영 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제품을 먼저 살펴보시죠. 제품명 잃어버린성역. 우스갯소리로 니비루를 샀는데 덱이 따라온다는 소리가 있는 그런 유명한 structure 제품이죠. 일본 발매는 팔월 칠일, 한국엔 십일월 이십사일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총 사십 장 플러스 알파와 태양신 광림팩 한 팩, 특제 듀얼필드 한 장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자, 제품에 뭐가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제스티 히페리온입니다. 과거 대행자 덱에서 활약한 마스터 히페리온과 비슷한 카드입니다. 어둠 속성 천사족이라는 게 좀 특이하며 천공의 성역이 있으면 recruit 연속 자폭 특공이 가능하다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생명의 대행자 넵튠입니다. 일 번 효과를 보아하니 뭔가 라브랄이나 파괴수를 치우기 힘들어 보이네요. 다음은 마스터 히페리온, 리메이크 이전 잃어버린 성역에서 수록된 카드이죠. 다음은 천공의 노랫소리, 세비지하는 효과이죠. 다음은 잃어버린 성역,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니비루 맞고 이렇게 됐나 봅니다. 다음은 이 structure의 싱크로몹 저승의 집행자 플루토입니다. 일 번 효과 상대턴에 쓸 수 있네요. 음. 다음은 죽음의 대행자 우라누스입니다. 오! 아티팩트 롱기누스입니다. 사이드 덱 필수 요소 중 하나이죠. 하긴 뭐 팬텀 나이츠, 오르페골, 썬더드래곤 이런 덱 상대하려면 무조건 필요하죠. 추억 속의 실키, 이바, 제 얼디클 덱에 사용한 카드이죠. 어, 다음은 원시생명체 니비루입니다. 이 카드도 역시 사이드 덱 필수 요소 중 하나이죠. 상대가 전개를 한다? 그냥 이 카드 앞에선 모두가 공평해집니다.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 이 카드도 여기서 나옵니다. 이젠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가 노멀로 나와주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아, 심판의 대행자 세턴. 어, 옛날 카드인데 오랜만에 보네요. 영화의 대행자 머큐리, 힘의 대행자 마르스, 기적의 대행자 주피터. 어, 다음은 신성한 구체입니다. 유명하죠. 이 카드 창조의 대행자 비너스랑 연계하는 카드이며 전개 포텐이 터지는 걸 꽤 보았던 것 같습니다. 대천사 크리스티아, 베너티 룰러, 제가 과거에 드라이트론 덱에 써먹은 카드이죠. 지금도 나쁜 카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신성한 혼, 천공의 사자 제라디아스, 스피릿 스컬프터, 성강의 결계상, 결계상 시리즈들은 당하면 무척이나 아픕니다. 음, 버밀리온 디클레어러, 하이큐핏, 천공의 패, 파샤스의 신역, 종원의 땅, 구원광, 강제전이, 명추리, 번개, 해피깃털, 심벌, 기적의 광림, 심판의 천평칭, 강제탈출장치, 파괴륜, 타이푼, 그 외 세인트 디클레어러랑 링크몬스터, 로드 파샤스가 있네요. 다음은 이 structure의 강화팩, 태양신의 광림팩입니다. 여기 이렇게 뜯어보면 마스터 히페리온의 진화체 같은 마스터 플레이어 히페리온이 나옵니다. 일 번의 효과로 창조의 대행자 비너스 효과를 쓰기가 좋겠네요. 뭐 때에 따라서 로드 파샤스랑 같이 쓰거나? 어... 대행자의 그림은 마법카드는 천공의 성수입니다. 천공의 성역 덱에서 발동 혹은 천공의 성역 서포트를 받는 몬스터를 서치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입니다. 이렇게 마지막입니다. 시크릿은 창조의 대행자 비너스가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왜 이 제품을 사는 게 좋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 첫 번째 당연한 거지만은 이야기 중간에 언급했던 니비루와 롱기누스 그리고 욕탐이 여기 수록되어 있는데요. 현재 환경에서도 자주 쓰이고 잘 먹히는 카드입니다. 아티팩트 롱기누스는 사이드 덱에도 자주 채용되며 이 카드는 썬더드래곤, 오르페골, 팬텀나이츠, 엘드리치 같이 묘지에서 제외를 하여 효과를 보는 다양한 티어 덱들을 견제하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니비루는 효과만 봐도 알겠지만 전개덱의 흐름을 끊을 때 좋은 카드이며 한때 너무 비싸서 구하기 힘들었던 카드이니 지금 이 카드를 싸게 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한때 니비루 가격 이 정도나 했었습니다. 이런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유희왕 환경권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이 카드 당연히 구해야죠. 음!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는 덱마다 다르지만 특정 덱에 사용됩니다. 혹시 이 카드가 필요하신 분은 해당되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외에도 번개, 강제탈출장치, 해피의 깃털, 명추리 등 굉장히 쓸모있는 카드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이유, 이 제품을 사면 짤 수 있는 덱들이 꽤 있습니다. 먼저 예전에 제가 소개한 얼디클 드라이트론 덱을 짜는데 필요한 소스들이 꽤 보입니다. 이바, 버밀리온, 그리고 그 소스이죠. 그리고 십 년 전에 세계대회를 우승했던 대행자 덱을 이 structure를 통해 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환경에 통하기 힘든 덱일 수도 있겠지만은 나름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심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분의 영상을 보면 잃어버린 성역 세 통으로 배추셋 세네 해제 덱을 짤 수 있답니다. 정말 할 거 많죠. 마지막으로 티씨지 공인 매장에서 구매하면 아마비 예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단 소진 전까지이니 그때까지 잘 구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잃어버린 성역 리뷰였습니다. 혹시 사이드 덱을 구상할 의향이 있거나 아직 만들지 못하신 분들은 꼭 이 제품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